사실 그 윤 전 대통령하고 한 전 대표가 사이가 갈라지기 시작한 게 김건희 여사 때문이다 이런 추측이 굉장히 많았잖아요.
음.
국군의 날 저녁에 폭탄주 돌리면서 대통령이 또 그런 얘기를 했다는 어쨌든 증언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그날 분위기는 어땠을까 해서 저희가 영상과 사진을 좀 찾아봤어요.
내빈들과 인사를 나누고 계십니다.
김건희 여사가 인사를 정치인들하고 안 합니다. 왜냐? 그냥 짐작하건대 거기 이제 여당 대표로 한동훈 당시 대표가 있었거든요.
음. <laughs>
그리고서 국민의례를 할 때 어떤 생각에 빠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는데 김건희 여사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손을 올리지 않고.
음.
윤 전 대통령이 쿡쿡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손을 올리는 장면도 있습니다. 이 김건희 여사 때문에 결국 윤 전 대통령이랑 한 전 대표도 그렇게 멀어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 음.